동작노인테레비.
딱 그 가을이지만 1년에 한 번 볼 수 있는 생대추는 전체적으로 붉은 기운을 띠고 있고 최소 한 80% 이상 붉어야 제대로 익은 것으로 표면이 좀 매끄럽고 윤기가 돌며 살이 많은 게 달콤합니다. 마른 대추는 주름이 깊고 짜글짜글한 것이 좋은데 주름이 적은 것은 덜 말린 것이기 때문에 주름이 짜글짜글한 거를 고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밤은 한번 눌러봤을 때 단단한 걸 한번 확인해 보세요. 단단하지 않은 밤은 벌레가 먹었거나 속이 빈 게 많고, 특히 밤에 구멍이 있는 것은 벌레가 먹은 것으로 피하는 게 낫습니다. 또 올해 햇밤이 나오면은 햇밤을 수확하면은 평균적으로 단맛이 떨어지거든요. 구입한 다음에 한두 달 정도 후숙하시면은 당도가 한 30, 40% 정도 올라가기 때문에 놔뒀다가 드시면 더 좋습니다. 또 곶감을 고르는 좋은 요령은 꼭지가 동그란 것은 국산이고 꼭지가 네모난 것은 중국산입니다. 그 점 유의해서 고르시면은 속지 않고 국산을 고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맛있는 북어를 고르는 법은 강원도 인제 용대리 황태를 구입하시면은 최고의 품질을 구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황태는 진한 노란색을 구입하시는 게 낫고요. 가운데 부분을 눌러봤을 때 스포츠처럼 푹신푹신한 것을 구입하시는 게 좀 좋습니다.
요즘에는 뭐 병어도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미, 그 다음에 민어, 그 다음에 부세조기 이런 거 제일 많이 가져가요. 조기 같은 경우는 신선도가 좋지 않으면은 약간 이렇게 냄새도 나고 색깔이 이렇게 노릿노릿하고 눈이 반짝반짝한 게 제일 좋아요. 조개는 바지락 같은 경우는 죽으면은요 입이 벌어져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살아있는 거는 우리가 손가락으로 딱 터치했을 때 움직여요. 쏙 들어가요. 그걸 보시면 다 알아요.
송편, 특히 또 모시 송편도 잘 나고요. 또 식사용으로 된 거 찰떡 종류로 해가지고 하나하나 식사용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게 참 잘 나가요. 찰떡 종류로 해서 모듬으로 하고 반은 또 송편을 넣고 그러면 색상도 이쁘고.
좀 오래 끓이시는 국이 있으시면은 사태 부위나 좀 목심 부위 이런 부위들을 많이 하시고요. 동그랑땡 그런 거나 하실 때는 돼지고기 좀 기름기도 좀 적절히 섞여 있는 목살도 많이 갈아서 쓰시고, 이제 살코기 부위는 좀 저렴한 뒷다리살도 있고요. 또 안심이라는 그런 살코기 부위도 많이 갈아서 동그랑땡을 많이 이용하시고요. 또 육전 용도는 홍두깨살이라고 소고기 부위가 있는데요. 모양도 동그랗게 생겨서 뭐 고기 맛도 있고, 네, 많이 쓰시는 부위가 이제 홍두깨살이라는 부위, 다리살 부위도 있습니다.
추석이 9월 말 걸려 있으니까 사과는 홍로나 양광을 쓰시면 되고요. 근데 홍로는 뭐냐면 이게 홍로고요. 못생겼어요. 일단 못생겼는데 신맛이 하나도 없고 단맛밖에 안 나요. 배는 원황이라고 해서 이거 새로운, 이거 일찍 나오는 배들은 일단은 일찍 나온 배 이거 사갖고 갔다가는 조상님이 너무 많이 먹어서 허벅거린다고 하는데 이 원황 자체가 물이 많고 몸이 단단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쯤 가서는 절대 이거 쓰시면 안 되고 파란 색깔이 나도 신고배나 화산을 쓰시면 돼요. 화산. 배 중에 가장 맛있는 배가 화산인데요. 이것도 수명이 짧아서 이렇게 오래 있진 않은데 추석 때는 화산이 가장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 겉이 좀 거칠어서 사람들이 좀 싫어하는 하는데 맛으로는 화산배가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추석 때는 화산이나 그 대신 선물하시는 배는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걸 선물로 했다가는 또 원황처럼 푸석푸석하는 소리 들어요. 처음에는 맛있는데 놔뒀다가 먹으면 푸석거려. 올해 추석에는 개인적으로 내가 보기에는 샤인머스켓이 가장 많이 나갈 것 같아요. 이게 망고하고 청포도하고 이제 이렇게 접수 붙여서 나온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건데 이 샤인머스켓이 아마 올 추석 때 가장 인기 있는 품목이 아닐까. 왜냐하면 지금 계속 비가 오니까 사과배가 물을 많이 먹어서 당도가 많이 약해졌더라고요.
생선 종류는요, 3주 전이나 2주 전에 보는 게 제일 가격도 저렴하고 다양하게 물건을 볼 수 있고요.
딱 일주일. 예? 3일 전에 오지 마시고 6일 전에 오세요. 6일 전에 오시는 물건이 가장 그 가게마다 좋은 물건이에요. 왜냐하면 가게들도 물건이 남으면, 추석 물건 남으면 손해를 많이 보니까 많이 구매를 안 해놔요. 근데 그때까지가 물건이 가장 좋고 진열도 제일 잘 돼 있을 거예요.
뭐 냉동 같은 고기는 뭐 일주일, 이주일 사이에 더 천천히 좀 보시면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임박해서 오시면은 또 재고도 많이 빠진 상황에서 이제 선택을 하셔야 되니까 그 폭이 좀 좁아서 좀 미리 오시는 게 좋고, 이제 생고기, 이제 명절 음식을 쓰시는 그런 고기들은 보통 2, 3일 전 그 정도에 많이들 오시니까 그때 구매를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송편은 명절 전날 하루 전에 구입하시는 게 좋고요.
지난해 장마와 태풍으로 인해서 생산 부족이 발생했습니다. 재고 물량이 없기 때문에 올해 계속 높은 가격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되도록 추석 당일을 기준으로 밤 대추는 2, 3일 전에 구입하시는 게 좋고, 곶감은 구매를 서두르셔야 좋은 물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누리 상품권이나 농알 상품권 이런 게, 농알 상품권이라고 이제 농수산물 상품권을 제로페이 앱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요. 30% 저렴하게 상품권을 구매해서 이제 축산물이나 농산물 이제 가맹점에서 사용이 가능하세요. 그걸 이용하셔서 명절 준비를 하시는 것도 되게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즐거운 추석 되세요.
즐거운 추석 명절 되세요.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즐거운 한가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laughs> 디그디그.